등산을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장비를 갖추고 등산을 합니다. 요즘은 특히나 이 장비 자랑을 하는 것처럼 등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몇 해 전에 월출산을 가족들과 등반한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자분들이 좋은 그런 히말라야나 가야 할 정도의 등산 장비를 붙이고 모자부터 등산화까지 정말 으리으리한 그러한 장비를 갖추고 네 분이 이렇게 등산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놀라운 일은 정상쯤에 이르렀을 때에 장비가 없는 우리들이나 장비를 갖춘 그분들이나 별 차이 없이 헉헉대면서 올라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속에 지금도 기억하는 것은 어떤 할머니 한 분이 바바리 코트를 입으시고 단화에다가 숨도 하나도 차지 않은 것처럼 사뿐 사뿐 사뿐히 정상에 올라서 경치를 구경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요란하게 장비를 갖추지도 않았는데도 겨울산이라 아이젠을 차야 하고 등산화를 신어야 하고 여러 가지 장비를 갖춰야 함에도 힘든데 일상복으로 정상에 오르신 분의 모습을 볼 때 감동이었습니다. 저분은 얼마나 많은 등산을 했을까? 평지를 걷는 것처럼 산을 걸으시는 분을 보면서 아, 정말 단련이 되면 저렇게 쉽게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 겨울 새로운 시즌에 우리의 신앙을 좀 새롭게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연애하는 것과 같은 신앙생활, 결혼 생활과 같은 신앙생활. 결혼은 좀 힘이 듭니다. 결혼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참아야 될 부분도 많습니다. 지난주에 그런 차원의 말씀을 드렸고, 오늘의 이 차원은 받는 것과 버는 것의 차이로 우리 신앙이 이제는 버는 수준으로 넘어서자라는 것입니다. 돈 벌기가 얼마나 힘이 듭니까? 새벽에 돈을 벌러 나가는 그 마음이 얼마나 무겁습니까? 쓰기는 쉬워도 벌기는 어렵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받는 것, 우리는 이 차원으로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버는 차원으로 내가 힘쓰고 애쓰고 참고 인내하고 그리고 생활을 해 나가는 것과 같은 차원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한번 추구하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이 돈 버는 것이 얼마나 힘드는 줄 안다면 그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벌어야 살기 때문에 그 삶에 대하는 그 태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이런 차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버는 것과 같은 차원. 전도를 해봅니다. 그러면 전도할 때 캄캄한 어둠 속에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진짜 어둠에 갇혀 있구나. 그 마음의 커튼을 활짝 열고 밝은 빛을 영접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한번 커튼을 열고 우리 하나님 한번 바라보시라고, 그렇게 어둠 속에 갇혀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오시라고 이렇게 권면해 봅니다. 그러면 아, 그래요 하면서 커튼을 한번 열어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안 보입니다. 우리 신앙의 차원은 커튼을 열어봐도 마음을 열어봐도 교회 가보려고 해도 믿어보려고 해도 빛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상태인 것을 종종 발견합니다. 원인을 알고 봤더니 이 눈이 보이지 않는 그런 시각 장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 커튼을 연다고 마음 먹는다고 빛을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눈을 뜨게 해주셔야 되는구나. 하나님이 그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눈을 뜨게 해주셔서 그때서야 아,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세계를 이제 비로소 바라보는구나 라는 그런 차원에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신앙이 항상 하나님 도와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눈 열어주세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편에서 전적으로 해주셔야만 되는 일. 그런데 우리 신앙이 항상 거기에만 붙들려서 항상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내맡기고 하나님이 해주셔야 하고, 마치 젖먹이 어린 아이에게 부모가 먹여주셔야만 사는 것과 같은 수준에 머물러 있을 수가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 신앙이 그런 면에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은혜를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이 마음이라는 것은 지정의를 가리킵니다. 알아야 하고 또한 결단해야 하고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내 마음속에 계시도록 해야 하는 차원의 신앙을 사도 바울은 가르쳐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마치 벌어야 하는 것처럼, 마치 힘을 쓰고 희생하고 노력하고 힘써야 하는 것처럼, 가만히 앉아서는 소득이 없는 것처럼의 차원의 신앙으로 성도들을 이끌고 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이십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실감나게 예수님이 만져지거나 예수님 내 마음, 아, 여기 계시구나라고 육체적인 오감으로 예수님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가 붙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게 하시옵고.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런 부분의 기도의 제목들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의 기도의 제목으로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기도의 제목이거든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지, 나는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우리의 감각이 무감각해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예수님 내 마음에 계시지요. 예수님 나와 동행하시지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 기뻐하시는 삶, 내 눈을 활짝 열어서 예수님을 보며 살아가기 원합니다라고 결단하며 신앙생활 해 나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의 축복이 뭡니까? 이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세상은 능히 그를 알지도 못하노라. 이 세상과 가장 큰 구별된 것은 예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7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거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거하신다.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너희들은 고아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고아처럼 혼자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다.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나도 너희 안에, 너도 내 안에 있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살아있다. 나는 살아서 너희와 함께한다 라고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 거하신다라는 그 살아계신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함께 거하신다라는 믿음의 신앙 고백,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칼빈이나 루터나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의 마음속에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소망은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지 희미하다라는 것입니다. 절망하고 낙심할 때는 예수님이 안 계신 것 같기도 하고, 또 내 마음이 충만할 때는 예수님 내 안에 거하신 것 같기도 하고, 칼빈이나 루터나 그들의 소망이 뭐였냐면 천국에 가서 살아계신 주님을 확실히 만나고 그분과 영원히 함께 할 것을 소망하면서 글을 썼습니다. 나는 어서 가서 예수님 확인하고 싶다. 나는 어서 천국에 가서 예수님 만나고 싶다. 우리의 소망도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그분들과 동일한 소망으로 나도 어서 가서 예수님 진짜 실제로 내가 만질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그런 소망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천국을 성경은 늘 가르쳐 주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자꾸 천국이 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천국이 너희에게 임한다. 우리가 갈 천국도 있지만 천국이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좀 어렵죠. 아니, 저 천국이 어떻게 나에게 임하는가? 우리의 생각은 천국 가면 장소만을 많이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건 땅입니다. 땅 한 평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100평 땅만 가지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는 천국도, 아, 내가 죽어서 천국 가면 내 집이 거기 다 있다. 내 땅, 내 집, 내게 주신 집. 그걸 많이 소망합니다. 그 집은 황금집으로 지었고 내 집은 얼마나 좋은지 수정으로 그냥 장식되어 있는 내 집.
성경에 기록된 히브리인들에게 말씀하신 천국은 그런 장소적인 개념만은 아닙니다. 땅의 개념만은 아닙니다. 나라 하면 우리는 국토, 땅만을 생각하는데 성경 히브리인들은 나라 그러면 땅보다는 다스림이라는 그런 개념이 먼저 와닿습니다. 이 나라 백성은 이 왕이 다스리는 백성, 이 왕이 보호하시는 백성, 천국이 임했다라는 것은 정말 만왕의 왕이신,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지키시는 왕이 내게 임했다라는 개념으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땅의 개념, 영토의 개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우리도 그 땅에, 그 나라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더 집중해야 될 것은 내 마음에 계신 그리스도, 천국이 내게 임하셔서 내주하시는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의 왕권, 그리스도가 나를 다스리시고 그리스도가 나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더 영향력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천국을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느 주인이 외국에 나아가는데 왕위를 받으러 가십니다. 주인이 외국에 왕위를 받으러 가면서 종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내가 왕위를 받으러 가는데 너희들은 내가 시키는 일을 잘 감당해라. 그런데 여러 명의 종들이 있지만 어떤 종들은 이 주인이 왕위를 받아올 것을 고대하면서 소망하면서 왕이 주인이 시키는 일을 열심히 하는 종들이 있습니다. 문화 비유거든요. 천국의 비유가 그 비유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천국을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까지 예수님께서 원하시고 예수님께서 시키신, 주인이 시키신 일을 열심히 해서 한 므나 받은 사람, 또 므나를 받은 대로 열심히 남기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가복음 19장 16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15절부터 읽어드립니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왕위를 가지고 와서 몇 므나를 남겼는지 확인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 장차 우리가 눈으로 확실하게 볼 그 시간을 기다리며 그 만날 날을 소망하면서 우리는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왕국이 임했다라는 건 예수님을 만난 날을 소망하면서 이 땅을 살아간다라는 의미입니다. 아, 나의 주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나? 나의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언가 생각하면서 내 주를, 예수님을 내 주를 모시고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신앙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할 때에 그의 나라, 그 개념 안에는 이러한 통치권, 왕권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렇게 살아갈 것을 너희가 먼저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많은 성경 구절들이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의 내주하실 때의 그런 모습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삶, 내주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은 어떤 모습들인가? 이사야 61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시면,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거하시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와 동행하며 내 마음 상한 것을 고쳐주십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무엇에 포로가 되었습니까? 거기에 자유를 주신다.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해 주신다. 슬픈 자를 위로하고 기쁨으로 춤추게 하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삶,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뭘 말씀하냐면 은혜의 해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은혜의 해가 우리에게 선포됩니다. 은혜의 해는 희년입니다. 희년이라는 것은 50년쯤 될 때에 억눌린 자를 풀어주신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 일생, 전 일생을 통하여 우리의 마지막 순간 그 희년을 주신다는데, 그 희년은 안식년이 모아질 때 희년이 되고, 안식년은 안식일이 모아질 때 안식년이 되거든요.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안식입니다.
예수님이 내주하시면 우리의 삶 속에 안식이 임합니다. 주의 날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주님이 나의 날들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삶 속에는 안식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은 이 안식을 주고자 하십니다. 예수님이 다스리실 때에만 안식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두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에게는 인정 욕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상담의 용어입니다. 어떤 아이들은 인정 욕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시키는 일을 열심히 합니다. 또 학교에 가면 선생님이 시키는 일을 열심히 합니다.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빵 터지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선생님과 엄마가 시키는 일은 그 시킴을 받는 그 자녀들이 그 일을 통해서 기뻐하며 살아가는 참된 삶의 모습을 배우기를 원하는 것이었거든요. 인정 욕구 때문에 하기 싫어서 억지로 이렇게 한 아이들의 경우는 엄마가 보지 않으면 또는 선생님이 보지 않으면 180도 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인정 욕구가 아닌 엄마를 사랑해서, 또 선생님을 사랑해서 이렇게 부여받은 명령들을 기쁨으로 행하는 사람들은 보지 않아도 기쁨으로 그 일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가 어디에서 오는가? 억울함이 있다라는 건 인정 욕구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억울함. 남들 주일날 다 노는데 나만 왜 교회 가는가? 이거 억울함이 있는 것이죠. 그 인정 욕구가 있기 때문에 억지로 하긴 하는데 남들에게 대한 그런 억울함이 있는 것이죠. 선생님이 하라고 해서 나는 억지로 하고 있는데 쟤들은 왜 안 하는가? 억울함 속에 막 분노감이 있는 그런 신앙. 아이들에게도 그런 분노감이 있을 수 있고, 오빠는 왜 안 해? 동생은 왜 안 하고 나만 해? 이렇게 항변하는 건 억울함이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 일이 정말 좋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혼날까 봐, 무서워서, 두려워서. 그런데 그 두려움의 존재가 존재하지 않으면 금방 옛 삶으로 돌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궁극적으로 내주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은혜의 안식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안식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내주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안식으로 초대하는 말씀인 것이죠. 내 삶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내 삶이 정말 기쁨의 삶을 살게 해주시려고 주신 말씀들이죠. 내가 예수님한테 혼날까 봐 억지로 행해야 되는 말씀들이 아닌 것이죠. 오늘 내 마음속에 내주하시는 예수님, 우리는 그분을 자각하고 그분을 만나고 싶어하고 그분과 동행하고 싶어하고 바라고 앙망하고 그런 소원을 가지고 살아가는 신앙. 그때 예수님은 나는 모르는데 내 마음속에 어느덧 안식이 찾아옵니다. 불안함이 떠나갑니다. 쉽게 내 마음의 이 기쁨을 누군가가 짓밟을 수가 없습니다. 내 마음속에 참된 평안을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뜬금없는 소리지만 뭐가 먹고 싶으십니까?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뭐가 드시고 싶으십니까? 그 먹고 싶은 것은 공통점이 있는데 먹어본 것입니다. 먹어본 것은 먹고 싶어 합니다. 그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소망하는 것은 경험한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가 그런 경험이 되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온전히 한 시간을 드리니까 이렇게 좋구나. 먹어본 것은, 내가 경험한 것은 먹고 싶어 합니다. 그때 너무 좋았어. 다시 그렇게 해봐야지. 주님과의 만남은 그런 감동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하니까 너무 좋구나. 나는 주님과 동일시 되어서 주님이 배에 타고 있을 때, 주님과 함께 배에 타고 있을 때는 풍랑이 두렵지 않습니다. 예수님, 풍랑이 너무 무섭습니다. 항변했지만 한 번 경험하고 두 번 경험하고 풍랑을 꾸짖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풍랑도 예수님이 꾸짖어서 이 풍랑도 잔잔케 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구나. 나를 욕하면 예수님을 욕하는 것이다. 너희들 함부로 나를 할 수 없어. 너희들이 감히 나를 무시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데 나와 예수님이 함께 거하면서 예수님 그 권능으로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정말 시험해 볼 것은 우리 성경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들은 우겨쌈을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 우리는 이 우겨쌈을 자주 당합니다. 우겨쌈, 확 나를 포위하고 나를 막 짓누르고 나를 억압하는 일을 늘 당하는 것입니다. 아프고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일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를 막 우겨 싸려고 해도 싸지지 않는 것, 이게 참 신비 아닙니까? 저 사람은 저런 환경에서 어떻게 저렇게 살지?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겨쌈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은 것 같이 그렇게 거꾸림 당하지 않는 그런 신앙의 모습, 그게 예수 생명이라라고 고린도 교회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는 기회다. 예수님의 생명이 너희 안에 있다라는 증거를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져 갈 것입니다. 쇠퇴해져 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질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주하시는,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시면서 우리 환경을 바라볼 때 이 예수 생명이 증거될 것입니다. 나는 이런 것에 넘어지지 않는다. 우리 마음속에 이제 겨울을 맞이합니다. 이 겨울 우리가 무엇 하겠습니까? 위드 코로나 어떻게 살아갈 것입니까? 예수님을 알 수 있는 길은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 간직할 수 있는 것은 성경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 같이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성경 말씀 붙들고 성경 말씀 읽으면서 우리에게 참된 안식, 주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중요한 것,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성경 말씀 읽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깨어서 읽고 말씀을 또 듣고 우리 예수님, 내 안에 계신 예수님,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살아 역사하는 말씀 속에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경 읽는 것이 종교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절에 다니는 사람들은 절하는데 우리는 성경 읽어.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눈을 부릅뜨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예수님 말씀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성경에 예수님을 자세하게 설명해 놓으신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자세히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성경을 통하여 예수님을 성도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내주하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안식을 누리는 우리 신앙 되기를 원합니다.